윤동희가 뜬 공을 처리합니다. 사 구 배트 부러집니다. 볼은 느려지고 삼 루수 잘라 들어온 뒤에 빠른 송구.
속구가 들어오면 치기가 어렵죠.
오른쪽으로 밀어내는 맥키넌, 하지만 야수 정면으로 빠른 볼 밀어내는 윤동희 오른쪽입니다. 우익수, 우익수 뒤로 키를 넘기는 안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좀 뭔가 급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날카로운 타구로 우중간에 떨구는 안타. 삼 번 타자 고승민. 사 구
이후에 이 루를 가는 연습 많이 합니다.
오른쪽 깨끗한 안타.
카운트 걷어냅니다. 이루수 잡아냅니다.
더라면은 어, 좀 고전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그렇죠. 끌어당겼고 이루수 정면 여유있게 처리하는 최강입니다. 투아웃. 높은 볼에 스윙 삼진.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박승욱.
더 어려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밀어냅니다. 좌중간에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 루까지 뛰어갑니다. 이 루 베이스 펜트랙 슬라이딩 세이프. 올린 이학주 투투 밀어냅니다. 투수 정면 중간에 걸립니다. 이제 몰고 올라가다가 태그 아웃입니다. 원아웃 이 루 변화구를 밀었습니다. 이 점프 하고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중견수 사이에 오 번 타자 나승엽 옆 오른쪽으로 일, 이간을 뚫었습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라인 드라이브로 담장을 직접 때립니다.
일 구 스윙 스트라이크, 이 구 스윙, 삼 구째 삼진 걷어냅니다. 왼쪽 던져! 걱정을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왼쪽입니다.
사실 오,
높게 떴고 좌익수 내려옵니다. 김민석, 김민석 뜬공을 덮 상대방에게 타이밍을 주지 않는 게 포인트잖아요.
어, 그렇습니다. 이 홈플레이트 십칠 인 S존만 공략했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왔다 볼 수 있죠.
깨끗한 안타. 삼 루까지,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 이 구 어정쩡하게 나오다가 맞고 삼 루 주자는 그 틈을 타 홈으로. 마운드는 롯데 구승민.
이 한 경기가 아닌 넓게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어!
오, 체크스윙 잡아냅니다.
<laughs> 사실 오재일 선수가 헛스윙 빈도수가 많잖아요.
파울팁 삼진.
투아웃 일 루 배트에 맞췄고 하지만 이 루수 정면 앞선 주자 이 루에서 이 구
야!
왼쪽으로 갑니다. 담장! 담장! 밖으로! 오 구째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
박승욱! 담장!
오!
밖으로! 투투에서 십구 째 일, 이간 이 루수가 잡고 원아웃.
방향이 만들어질지 모릅니다.
그렇죠. 다시 이루수 쪽으로 갑니다. 최양 투아웃. 걷어냅니다.
오!
우중간 우중간 우익수 잡아냅니다.
오!
어, 너무 감사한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진짜 힘들었던 것도 사실이고, 근데 포기하지는 않았고 그래도 다시 기회는 올 거라고 생각했고, 근데 주위에 뭐 감독님, 코치님들이 너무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그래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라는 스스로 주문을 계속 걸고 있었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좋은 결과가 나오다 보니까 자신감도 조금 생긴 것 같고, 뭐 이번 주가 끝이 아니라 계속 꾸준하게 활약을 올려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스스로도 그렇게 해서 끝까지 시즌 끝날 때까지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딱히 그런 거 없고 그냥 진짜 간단하게 힘을 빼고 있어요. 뭐 그, 물론 그런 것도 감각이 좀 필요하지만 그 결과들이 저의 그 자신감을 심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힘 빼는 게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일단 훈이 형이랑 준영이 일본에 계실 때 계속 꾸준하게 연락을 주고받았고 거의 매일 영상통화를 할 정도로 저희 팀 선수들한테 힘을 북돋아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 힘을 받아서 저희도 계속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 선배님들이 오시기 전에, 그 형들이 오기 전에 저희가 저희 플레이들을 잘 하고 있다라면 그 선배님들의 또 부담을 좀 덜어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오늘 같은 이번 주 같은 경기 계속 꾸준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우리 치, 치료 잘 해야 될 텐데, 그쵸? 아, 아무튼 너무 최고, 최고.
빛나리라 영원하라 롯데자이언츠.